안녕하세요. 디지털 핑스입니다. 지금 현재 체감하는 일교차가 상당히 큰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과 저녁은 상당하게 춥고 그리고 점심 전후로는 상당하게 더울 때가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시간은 구독자분 중에서 며칠 전에 믹스마블 차트 분석에 관련된 요청을 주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최초로 믹스마블에 관련된 차트 분석을 요청받은 적이 2022년 2월달이었습니다. 저에게 문의를 주셨을 당시에 믹스마블의 원화 가격은 15원 정도 되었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이야기 드리고 나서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17원대까지 상승을 하였었습니다. 그 당시 방송에서 매도는 15원대에 전량하시는 것을 추천드렸었고, 그리고 추후에도 믹스마블을 꼭 매집하시고 싶으시다면 4원대에 매집하는 것이 어떠냐고 방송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믹스마블이 15원대에 있을 때 제가 4원대의 매집을 추천드렸던 부분은 상당히 의아하셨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제가 4원을 이야기한다 해서 정확하게 4원을 맞추려 한다면 분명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고 정말로 약간의 차이로 매집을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10% 전후로의 여유는 가지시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방송에서 자주 언급드렸었습니다. 제가 4원대에 매집을 추천한 근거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2021년 2월 달에 믹스마블의 거래량이 상당하게 터졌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 윗꼬리를 상당하게 길게 달고 4원대 정도로 조정을 마친 적이 있습니다. 2021년 2월에서는 4원대가 어느 정도 저항의 역할을 했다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다음 달인 3월 달에는 4원대가 저항이 아닌 지지의 역할을 해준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5원대를 매도 구간으로 추천드린 이유도 상당하게 간단합니다. 그것은 2021년 3월달과 4월달에 15원대가 어느 정도 저항의 역할을 충분히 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021년 11월 월봉을 보시면 믹스마블이 무려 64.5원까지 상승한 기록이 있습니다. 정말로 알 수 없는 것이 투자의 세계 아니겠습니까? 믹스마블이 1원대에서 64원대까지 상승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한 64원대까지 갔었던 믹스마블이 불과 몇 달이 지나지 않아서 다시 한번 4원대를 터치할 것을 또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지켜볼 때는 특히나 시총이 작은 알트코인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나온 조정을 반드시 확인한 후에 횡보자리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문의를 주셨던 분은 지금 현재 평단가가 15원대라고 이야기 주셨습니다. 평단가가 15원대인데 지금 현재의 믹스마블 가격은 5원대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구독자분은 지금 현재 믹스마블의 평단가가 15원대인데 1원까지 떨어지는 것을 참으실 수가 있다면 홀딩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의 가격이 5원대인데 믹스마블이 4원, 3원 그리고 2원이 되는 것을 버티지 못하실 것 같다면 어느 정도 상승 조정이 올 때 정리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믹스마블처럼 시총이 작은 알트코인은 정말 소액으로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자면 1년이든 2년이든 어느 정도 손해를 감당할 수 있는 그 정도 적당한 금액이라면 홀딩 해 보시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저 역시도 상당하게 답변 드리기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믹스마블에 대해서는 제가 웬만하면 투자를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방송을 몇 번 드렸었고, 그래도 꼭 믹스마블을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이 꼭 있으시다면 4원대 정도에서 소량으로 매수를 추천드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추천 매도가 역시도 15원대를 추천드린다고 이미 몇 번 방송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번 분석에 대해서는 상당하게 난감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자면, 방송을 요청하신 구독자분의 평단이 제가 추천드린 매도가 15원대가 평단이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믹스마블이 2021년 11월 달처럼 64원까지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차트 분석 같은 경우에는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이야기 드릴 뿐이지 절대로 정답이 아닙니다. 절대로 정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답이 있다면 그것은 정답이 있다고 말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그런 사람을 사기꾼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믹스마블이 지금 자리에서 언제 얼만큼 더 떨어질지, 언제 얼만큼 더 상승을 해줄지 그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기운 내시고요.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